자, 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오랜만에 차분한 마음으로 미니카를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아직 목감기가 다 낫지는 않았는데, 이번에 목감기 상당히 오래 갑니다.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요. 이번에 만들어 볼 미니카 타미야 하면은 요 녀석 런치박스 미니로 나왔던 RC카인데요. 얘는 지난번에 한번 리뷰를 했었고요. 바로 요 녀석 타미야 매장이나 이런 데 가시면은 요 런치박스 흔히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성황리에 팔리고 있고요. 근데 종종 매장이나 이런 데서 요거를 구매를 하실 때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요 녀석도 트랙 주행이 가능한가요? 못 달리진 않습니다. 트랙에 들어가고요. 하지만은 흔히들 생각하시는 그런 방식의 주행은 불가한, 얘는 이제 와일드 미니 사구라고 해서 따로 롤러나 플레이트 뭐 그런 게 있질 않죠. 물론 커스텀을 하면은 얘기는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요 녀석을 트랙 주행 가능한 런치박스로 만들 건데, 대대적으로 막 휘황찬란하게 하는 그런 커스텀이 아니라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트랙 주행용 런치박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타미야 제품들을 리뷰하면서 이 런치박스를 제가 리뷰를 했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나질 않는데, 자, 스케일은 32:1 와일드 미니 사구 시리즈입니다. 얘는 이제 일반적으로 트랙 외 거실이라던가 아니면 놀이터 외부에서 주행이 가능한 그런 미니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요걸 이제 처갓집인 영주에서 전에 한번 와일드 미니 사구 컨텐츠를 한번 만든 적이 있었는데, 바퀴가 크다 보니까 주행에 큰 방해가 없습니다. 그리고 속도도 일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그 기본 킷보다도 속도는 느립니다. 느리다 보니까 쉽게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자, 요 녀석을 한번 열어보면, 자, 박스 오픈. 어차피 와일드 시리즈는 요 뚜껑만 다르지 샤시는 똑같습니다. 요거를 완성하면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뭐 이렇게 다 빠졌냐? 지금 손에 잡히는 게 이 녀석인데, 자, 요게 흔히 알고 있는 미니카죠. 대구경 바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미니카에서 가장 큰 바퀴가 대경이죠. 와일드 시리즈는 이런 대경보다 훨씬 큽니다. 그러니까 전혀 다른 맥락의 미니카라고 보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트랙이 있으면 저희가 알고 있는 미니카는 일반 이렇게 트랙을 달리죠.
트랙을 달리는데, 그에 반면 와일드 미니사구 트랙에 어이씨, 자, 얘들 가드를 좀 빼주면은, 자, 트랙에 들어는 갑니다. 직진이나 이런 데서 가겠죠. 가겠지만 코너나 이런 데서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트랙 벽을 밟고 올라가게 됩니다. 한마디로 얘는 이제 트랙을 위한 미니카는 아닌데, 자, 요 런치박스를 어떻게 트랙을 달리게 하느냐, 바로 요 녀석 써니셔틀 또는 졸리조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한정판으로 나왔다가 단종됐었고요. 요 한정판이 다시 한번 재발매를 했습니다. 재발매한 지는 꽤 됐는데 아직 타미야 매장에 가시면은 어렵지 않게 찾을 수가 있고요. AR 샤시의 써니셔틀 프리미엄, 자, 써니셔틀 프리미엄이든 졸리조커든 상관없습니다. 자, 요 녀석을 지금 추구하는 이유, 자, 요 파츠입니다. 자, body mount adapter. Body mount adapter가 써니셔틀이나 졸리조커에만 들어있습니다. 최근 한정으로 돌고 있던 요 사이다, 어디냐, AR 샤시로 나와 있는 요 사이다, 일반적인 AR 샤시에는 같은 AR 샤시이지만 body mount가 들어있질 않습니다. 졸리조커나 아니면 써니셔틀에만 들어있다는 거, 요 점 체크해 주시고요. 자, 한번 얘도 박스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요 녀석입니다. AR 샤시에 들어있고 AR 샤시에만 장착이 되는 body mount. 요 녀석이 와일드 미니사구 body를 올릴 수 있게, 체결할 수 있게 해주는 어댑터입니다. 애초에 써니셔틀이나 아니면은 졸리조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알고 있는 미니카는 앞쪽에 이렇게 끼우고 뒤쪽을 이렇게 잠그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 이게 가장 흔한 방식인데, 졸리조커나 아니면 써니셔틀 같은 경우에는 앞 뒤가 아닌 사이드를 물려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방식은 런치박스 와일드 미니사구랑 같은 방식이고요. 얘네들 샤시, 요 AR 샤시 위에는 와일드 미니사구를 올릴 수 있다. 반대로 요 졸리조커나 써니셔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와일드 미니사구, 열어야 되네. 와일드 미니사구 위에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아, 이것도 이쁘죠. 그래서 요번 시간에는 이렇게 두 가지를 혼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트랙 위를 달리는 런치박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런치박스에서는 이제 딱 이거만, 뚜껑만 필요한 거고요. 뭐 스티커 일단 꺼내 놓고요. 반대로 AR 샤시의 요 써니셔틀 body를 제외한 샤시만, 그리고 요 녀석 꼭 필요하고요. 요렇게 있으면 되는데, 한 가지 더, 자, 옵션으로 판매하고 있는 대경 휠입니다. 휠 목이 긴 요 녀석이 필요합니다. 요 녀석이 왜 필요하냐, 그거는 이제 조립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샤시부터.
뭔가 복잡하게 자르고 붙이고 뚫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소경 휠인데 뒤에 리어는 폭이 넓고 프론트는 폭이 좁습니다. 휠 목은 전체적으로 짧은데 요 녀석을 여기다가 장착을 해 놓으면 이 body가 간섭이 생겨요. body wheel house에 간섭이 생겨서, 그래서 찾은 게 바로 요 대경, 휠 목이 긴 대경입니다. 휠 목이 긴 중경도 괜찮습니다. 일단 외적으로 비율이 바퀴가 큰 게 낫겠다 싶어 가지고 요 대경을 선택을 했고요. 원래 써니 셔틀에 들어있던 거는 4.2대 1 빨간색 기어가 들어있었고요. 바퀴부터 앵글을 바꿔볼까? 몸 상태가 좋지가 않아 가지고 손이 너무 떨려요. 혹시나 막 자르는데 불안불안해 보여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이어를 자를 때는 살짝 당겨서 싹도 당기고 싹도, 타이어를 꽂을 때는 고르게 들어가도록 쫙 밀착시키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 작업을 3번 반복하면 됩니다. 자, 얘는 주행용이라서 지금 기본적으로 약간 공들여서 만드는 중입니다. 나중에 혹시나 비기너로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잡히는 대로 모터 마운트가 잡혔으니 터미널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 모터가 잡혔네요. 기본 모터. 자, 딱 소리 나게. AR 샤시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미니 사구랑 다르게 건전지나 모터를 교환할 수 있게끔 밑에 쪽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뚜껑을 올린 상태에서 배터리나 모터를 교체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의 샤시고요. 샤프트, 일단 샤프트 체커기에다가 꽂아보고 쏙 들어가네요. 여기에 대경, 육각이기 때문에 넣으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바퀴 안에 육각으로 되어 있고 샤프트도 육각이기 때문에 손상이 안 가게끔 잘 돌고, 자, 여기도 많이 튀네. 다시 됐다. 앵글, 플라스틱 베어링 밋밋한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 홈이 파져 있는 부분이 바깥에 보이게끔, 자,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홈이 파여 있는 부분이 바깥으로 보이게, 안 터는 쪽으로 휠 중심과 중심에 힘을 줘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일팬, 오늘은 오일팬 쓸게요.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상관없나? <laughs> 닿는 부분은 전부 다 요 안쪽에 휠에다가도. 코코 촬영하고 있는데 조용. 스위치. 그리고 프로펠러 샤프트, 얘를 그냥 끼워주면, 자, 여기에 닿습니다. 요 턱에 닿아요. 주행할 때 이 닿는 부분 때문에 마찰이 생겨서 감속이 될 수 있습니다. 미세하지만 이런 하나하나 부분을 다 체크를 해주면요, 전체적인 성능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살짝 이제 안 닫혀. 아무리 움직여도 안 닫고, 그리고 살짝 유격이 있죠. 여기를 너무 꽉 점매면은 반대로 여기에 마찰이 생기기 때문에 닿는 부분은 전부 다, 자, 반대도 그리스, 플라스틱 베어링 꽂고 휠을 꽂는데 스포 기어, 그 다음 크라운 기어 살짝은 터는데 어쩔 수 없어. 자, 여기에 크라운 기어, 그리스, 닿는 부분은 전부 다 마찰이 되는 부분은 다 발라주고요. 이 상태로 아까 만들었던 모터 닫아주고 커버를 닫아줍니다. 요 센터 기어, 자, 4.2:1 센터 기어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플라스틱 베어링을 해주고 했더니 꽉 물려서 안 돌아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를 잘 만져서 이제 돌죠. 잘 돕니다. 가끔은 요 플라스틱 베어링이 끼울 때 미세하게 틀어지면은 얘 샤프트를 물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이게 돌지 않기 때문에 꼭 요 부분 체크를 해주시고요. 도저히 해도 안 돈다? 차라리 저 베어링을 넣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제 기어 커버 닫아주면, 자, 이렇게 됐고요. 건전지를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스위치 on! 오, 소리 깔끔하죠? 좋아요. 자, 뒤쪽 브레이크 헛돌지 않게, 나사가 한번 헛돌면 나사선이 망가지기 때문에 너무 힘줘서 돌리지 마시고요. 슬금슬금 돌리다가 어느 선에서 딱 멈춥니다. 그렇게 해도 꽉 점매지기 때문에. 그 다음 롤러. AR 샤시는 롤러가 6개가 들어가니까 번거로워. 자, 이러면 샤시는 완성됐습니다. 오, 잘 간다. 여기에 런치박스 요 녀석을 올려야 되는데, 자, 이 상태로 그냥 올리면 그냥 올라는 가는데 고정은 안 됩니다. 뒤에 뭐 마운트 되는 부분도 없고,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요 녀석 L parts, 써니 셔틀과 졸리 조커에만 들어있는. 근데 지금 알았는데 제가 전에 만들었었던 써니 셔틀 그 샤시인데, 지금 써니 셔틀 들어있던 휠이죠. 원래는 요렇게 요 한 장만 해서 써니 셔틀을 이렇게 올리는, 원래대로 하면 써니 셔틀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런치박스를 올리면 바퀴에 간섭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바퀴가 대경으로 해서 바꿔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요 L parts를 보니까 요 어댑터가 하나 더 들어있어요. 요게 높이 조절해주는 파츠가 하나 더 들어있어서 요거를 물려주면 살짝 올라갑니다. 요러면 그냥 소경에서도 순정으로 들어있던 요 휠 여기다가도 안되네. 오묘한데? 여기에 간섭이 살짝 생기긴 하는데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래 들어있었던 요 나사보다는 조금 더 큰 게 들어갑니다. 긴 게. 이렇게 조금 긴 나사.
런치박스. 귀엽네요. 자, 이 느낌입니다. 원래 AR 샤시의 써니셔틀 구매하시면 요 녀석, 얘는 제가 basic tuner parts로 좀 이렇게 해놨었던 건데, 런치박스도 이렇게 올라가는, 반대로 다른 와일드 미니사구 바디도 올라갑니다. 요 어댑터가 중요한 거예요. L parts, 요 어댑터가 와일드 미니사구를 올려주게 하는, 요 녀석을 이대로 하면은 좀 심심하죠. 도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난 뭘 고민한 거냐. 저희 아라네 미니카는 외적인 걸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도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색까지 해서 완성이 다 됐습니다. 짜잔. 자, 런치박스. 약간 이제 그라데이션 줘가지고 스프레이 뿌려가지고 뭔가 이제 그 느낌이 살게끔 스프레이 느낌 나게. 오, 그리고 위에는 윙을 달아줬습니다. 옵션 파츠에 들어있던 윙이에요. 스페이서를 이용해서 런치박스 위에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달아줬고요. 그거 외에는 별다른 건 없습니다. 써니셔틀 프리미엄 AR 샤시 L parts, 거기에 들어있는 이 어댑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연출이 가능한 커스텀을 한번 해봤고요. 런치박스 외에도 다른 바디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자, 일단은 이번 시간은 이렇게 런치박스를 올리는 게 가장 큰 목적이었는데요. 완성된 거 보니까 나름 귀여운 것 같습니다. 기존에도 이제 여기저기서 좀 보고 항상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하다가 이번 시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가장 제 기억에 남는 게 미니사구 관련해서 일본 인스타 게시물을 보다가 좀 삘 받은 게 있어서 빨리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된 요 녀석이 과연 어떻게 달려줄지, 트랙에 요대로 놓고 주행을 해도 되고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한국타미야 공식 레이스인 오리지널 키트 클래스에는 참가할 수가 없어요. 일단 두 개의 제품이 하나로 합쳐진, 하지만 얘를 basic parts를 끼운다던가 비기너로 만들면은 한국타미야 공식 클럽 레이스, 스타디움 레이스에서도 얘는 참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비기너 클래스니까. 근데 차체가 너무 높아서 입상을 하겠다 라고 해서 굴리는 용도는 아니고 이벤트성 주행으로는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맞으면은 다음에 트랙에 찾아가서 이 녀석도 한번 주행하는 모습. 아, 이거 얘 괜히 주행했다가 상처 날 것 같고, 얘는 여기까지. <laughs> 트랙을 달리는 런치박스, 달려라 런치박스, 이렇게 완성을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뭔가 좀 재미있고 뭔가 귀여운 그런 튜닝이 있으면 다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미니카 라이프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거 아라가 좋아하겠다. 또 뵐게요.